영혼의 쉼터를 찾아오신 여러분을 축복하며 환영하며 사랑합니다. 하영지 목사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우리는 많은 경우에 기도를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거나 습관적으로 형식만 지키며 기도할 때가 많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기도의 본질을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은밀한 교제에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골방의 기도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계시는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하나님과의 은밀한 교제의 그 장소가 바로 골방이라는 곳입니다. 골방은 어떤 물리적인 작은 방일 수도 있지만 영적으로는 세상과 분리되어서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마음의 공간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사람들 앞에서는 멋지게 기도하지만 정작 혼자 있을 때는 기도가 잘 안 되는 경우 말입니다. 마태복음 6장 6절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하나님은 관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외식, 겉모습보다 진실한 교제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골방은 그럼 어떤 기도를 의미할까요? 골방은 나와 하나님만이 대화하는 은밀한 공간입니다. 세상의 소리를 차단하는, 세상의 생각을 차단하는 기도의 골방은 세상의 분주함, 사람의 시선, 다른 유혹들을 끊어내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골방은 어느 누구도 터치하지 못하고 방해받지 않는 그 장소, 핸드폰도 멀리 두고 오직 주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이 제일 행복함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골방은 어떠한 자리입니까? 마음을 쏟아놓는 자리입니다. 내 마음을, 내 생각을, 내 통곡을, 나에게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정말 통곡하고 싶어요. 소리 질러서 부르짖고 싶어요. 눈물을 펑펑 흘리고 싶어요. 그럴 때의 골방은 내 마음의 서러움을, 내 마음의 한탄을 내가 내 부인에게, 내 남편에게 토로하지 못한 것들, 내 부모에게 토로하지 못한 것들, 내 상사에게 토로하지 못한 것들, 내 직장에서 토로하지 못한 것들, 이런 것들을 마음껏 주님과 오직 1대1의 대면에서 쏟아내는 자리입니다. 꾸며진 기도가 필요가 없죠. 있는 그대로의 마음과 눈물, 내 고민, 기쁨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곳입니다. 시편 기자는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을 주 앞에 쏟아놓으라. 시편 62편 8절. 우리가 진실하게 내 마음을 드릴 때 주님은 우리의 상처를 싸매시고 평안을 주십니다. 다윗을 보세요. 다윗은 도망자의 삶 속에서도 수많은 동굴들 있죠. 엔게디 동굴, 아둘람 동굴, 이런 동굴에서 하나님께 탄원하며 위로를 받았습니다. 한국교회는 커져가지만 진짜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야 합니다. 현재 교회는 덩치만 커지고 스스로 웅덩이를 파고 있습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계속 자신의 영혼은 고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 24절을 보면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연예인들이 자살하고 부자도 자살을 합니다. 거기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교회는 지식을 가르치고 용맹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본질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예수님이 빠진 골방은 그저 무의미한 다락방, 쓸데없는 물건들이 놓여있는, 헛된 물건들이 놓여있는 다락방일 뿐입니다.
두 번째 골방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기도를 일방적인 말하기로만 생각하지만 진짜의 깊은 만남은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시간에 있습니다. 골방에서 성령께서 말씀을 조명하시고 내 마음속에 평안과 확신을 주십니다. 대선지자 엘리야는 강풍과 지진, 불속이 아닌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 속에서, 그 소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음성을 들었습니다. 기도를 마친 후에 잠시 침묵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는 습관을 들여보십시오. 예수님은 종종 한적한 곳에 가셔서 새벽에 기도하셨습니다. 라는 마가복음 1장 35절 말씀이 있으시죠. 그분의 사역은 언제나 골방 기도에서 힘을 얻고 시작하였습니다. 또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역시 제자들과 떨어져 너네들은 여기 아래에 있으라. 그러나 졸지 말고 기도해라 하면서 한적한 곳으로 가셨죠. 하나님 앞에 홀로 무릎을 꿇어서 골방에 기도를 하였습니다. 골방에서만 진짜 우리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진정 골방이 회복되는 자는 주님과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그 골방에 무조건 들어가고 싶은 것입니다. 갈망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털어낼 수 있는 곳, 그곳의 장소에 본인이 들어가고 싶은 거죠. 그런 마음이 있는 곳이 골방의 기도 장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진짜 골방이 목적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곳을 이용하는 사람이 아닌 기도의 골방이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골방 기도, 네 번째 골방 기도의 능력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은밀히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밀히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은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골방에서 드리는 기도는 세상 속에서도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골방기도는 상황보다 나를 먼저 변화시키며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마음을 조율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부른 적도 찾아간 적도 없는데 우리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찾고 또 찾고 찾으시고 계십니다. 주님은 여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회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종교 생활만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매달리는 기도의 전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잣대와 주님의 잣대는 완전히 다릅니다. 피투성이가 된 우리들까지도 다 품어주셨습니다. 그 옛날의 믿음의 사람들은 밤에 산으로 올라가 새벽까지 소나무를 붙들고 기도했었고 주님과 잊을 수 없는 행복함은 말로 다 할 수 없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했고 성령 충만했던 그것은 그들만의 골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소나무 잎이, 소나무 나무가 골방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큰 교회에서 예수님은 다 놓쳐버리고 잘 차려진 그저 보여지는 편하게 만들어진 프로그램에 따라서 그 차려진 밥상에 앉아서 예수님은 보이지 않은 채, 아니 무시한 채 그저 보여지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밖으로 쫓겨나서 계시면서도 여전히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는 주님께 뒤통수를 쳤는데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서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나에게로 와라. 나를 보아라. 나를 찾아라. 찾고 찾는 자에게 내가 너를 만나 주시리라. 골방의 기도의 의미들을 우리가 지금 이 시간 그냥 의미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체험을 하고 경험을 하는 시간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골방 기도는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나의 정체성입니다. 태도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문을 닫고 살기 때문입니다. 정말 세상의 소리를 차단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때 그곳이 바로 골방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다시 마음의 문을 주님께 활짝 열고 하나님과 1대1로 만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골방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세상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골방 기도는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세상에서는 누릴 수 없는 평안과 힘을 얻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부터 하루에 단 10분간이라도 골방을 만들어 보십시오. 방 한 켠, 차 안, 심지어 그러며 설거지하며 직장에서 나만의 장소에서 마음의 골방문을 만들어 열어보십시오. 그 은밀한 자리에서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골방 기도를 회복하세요. 골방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단 10분이라도, 단 5분이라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모든 거 다 핸드폰 들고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어느 장소이든 골방의 장소가 될 수가 있어요. 내가 설거지하면 그 설거지의 장소가 또 골방이 될 수가 있고, 나 혼자서 차 운전을 할 때 그 차 안이 골방입니다. 여러분 운전하면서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공원에서 혼자 산책을 할 때 하나님과 대화합니다. 그것도 골방입니다. 바닷가를 걷습니다. 바람 소리와 함께 파도 소리와 함께 주님을 만납니다. 그곳이 또 골방입니다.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과의 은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골방입니다. 여러분 골방의 기도를 회복하시고 골방의 기도를 한번 체험해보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다시금 골방의 기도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사람의 시선이 아닌 아버지의 시선을 바라보게 하시고 은밀한 중에 계신 주님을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람들 앞에서 보이려는 기도가 아니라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골방의 기도를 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게 하시고 그 은밀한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그 은밀한 자리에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주님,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서 거두고 주님께로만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식 없는 기도로 마음을 쏟아내게 하시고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골방 기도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과 같이 교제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삶 속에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